밤이면 또 어느새 네 생각에 잠기곤 해요.
안녕하세요, 이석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떤가요? 혹여나 부담 아닐지 괜히 불안한 맘에 잠을 깨.
이번에 새로운 노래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제목은요, 내가 네게 하나 바라는 건 이라는 곡입니다.
너를 사랑하는 마음이 내게 스며들길, 내 맘 알아주길, 언제나 속상한 일이 있다면 그대 말에 귀 기울여 들어줄게.
좋습니다. 원래 이렇게 말 시켜? 다른 가수도 이렇게 해? 처음, 십이 년 만에 처음 해보는 거야. 그 제 노래 중에 그대를 사랑하는 열 가지 이유라는 곡과 어, 비슷한 스타일의 곡일 것 같아요. 아주 오랜만에 정통 발라드에서 어, 조금은 이 날씨와 어울리는 곡으로 여러분들께 어, 선보이게 됐습니다. 아마 많은 팬분들도 기다려주셨던 아주 밝고, 음, 맑은 그런 고백 노래입니다.
그대는 모를 거야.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, 사랑해줘서 사랑할 수 있게 해줘서 참 고마운 너에게 내 맘을 가득 담아 안아줄게. 내가 참 부족하지만 더 노력할게. 아니 꼭 그렇게 할게.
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
내 맘을 가득 담아 꼭 안아줄게.
네, 어, 이뻐. 끝. 아, 지금 진짜 잘 나오는데? 오, 지금 약간 베스트다. 하나, 끝.
다 됐다고요?
끝.